홍대 프린스로 알려진 가수 리틀에스가 설레는 첫사랑을 발표했습니다. 22일 디지털 싱글 앨범 설레는 첫사랑을 발표한 리틀에스는 서울의대 실용음악과 보컬 전공으로 홍대와 인디 공연계에서 홍대 프린스로 불리는 실력파 보컬리스트로 알려졌습니다. 리틀에스가 발표한 설레는 첫사랑은 어쿠스틱한 사운드가 주를 이루는 메이저풍의 미디엄 팝곡입니다. 최근 많은 앨범에 참여하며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 효빈이 리틀에스와 함께 보컬로 참여했습니다. 리틀에스는 한동안 공연만 하다가 앨범을 발표하니 마음이 새롭다며 앞으로 꾸준히 앨범을 발표하는 가수로 평생 살고 싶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